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삼십일 어저께 사냥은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번에는 제 사냥 수업을 들은 학생 한 분을 초대했고요. 그래서 같이 사냥하면서 정말 사냥이 어떤 것도 배우고 사슴 내장 빼고 끌고 나오고 또 처치하는 모든 과정을 직접 보고 배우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었죠. 또 저희가 사냥하는 사냥터에 가장 이 pressure를 좀 줄이기 위해서 저희 둘 사이에서 사슴 한 마리 잡으면 무조건 사냥 끝내기로 했고요. 잡은 사슴은 반반씩 나누기로 했습니다. 네, 이래서 어저께 사냥은 배우기 위한 사냥이기 때문에 어떤 사슴이 되든 기회만 주어지면 아무나 먼저 쏘기로 했죠.
네, 지금은 여섯 시 사십 분이고 사냥 준비됐습니다. 오늘 좀 일찍 들어온 이유는 오늘 캘린더에 의하면 사슴 움직임이 아침 여섯 시 반에서 여덟 시 반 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일찍 들어왔고요. 오늘 해가 뜨는 시간은 일곱 시 반이기 때문에 일곱 시부터 사냥이 가능합니다.
네, 한 일곱 시 십육 분, 십칠 분쯤 이 숲을 자세히 보고 있는데 제 왼쪽 뒤로 이 덩쿨 안에 무엇인가가 움직인다고 느꼈고 스코프를 올려봤더니 사슴이었습니다. 또 제 생각엔 분명히 뿔이 적어도 네 개는 있다고 생각했고요. 이때 잠깐 고민을 했죠. 왜냐면 제 마지막 숫사슴 태그를 이 사슴에 쓰냐 안 쓰냐 고민을 했는데 저랑 같이 사냥하신 분이 가장 많은 경험을 배우기 위해 사냥을 하는 거였고 또 실제 이 사슴을 보낸 다음에 다시 사슴을 볼 수 있다는 약속이 없죠. 특히 이렇게 시즌 좀 늦었을 때는 많은 사슴들은 벌써 남의 냉동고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상당히 약해졌기 때문에 사슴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해서 쏘기로 마음을 먹고 카메라를 켜고 다시 돌아갔더니 가장 큰 문제는 이 심장은 보였지만 제 몸이 완전히 틀어져 있었고 또 프리 핸드였기 때문에 안정성이 없었습니다. 해서 다시 몸을 돌리고 왼쪽 다리를 올리고 왼쪽 팔을 무릎 위에 올리고 다시 돌아갔죠. 하지만 이번에는 안전한 샷은 있었지만 가슴이 가려져 있었고 이 상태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이렇게 숲이 우거진 데 총을 쏠 때는 항상 좀 마음이 좀 불안하지만 삼삼팔 페더럴와 반자동 에이알 플랫폼이라는 것에 자신감이 있었죠. 하고 쐈을 때 이 사슴이 총을 맞고 저를 향해 달려왔고 한 사십 야드에서 멈췄을 때 이 사슴의 폼을 보면 곧 쓰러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거기서 한 십 야드, 이십 야드만 더 뛰면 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안전하기 위해서 두 발째를 쐈습니다. 하지만 두 발째는 이 가슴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약간 뒤로 쐈고요. 하지만 역시 삼삼팔 페더럴는 사슴을 그 자리에서 눕혀줬죠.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반자동 에이알 삼삼팔 페더럴는 버지니아처럼 숲이 좀 우거진다 하더라도 자신감 있게 사냥을 할 수 있고 아직까지 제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네, 실제 제가 두 발로 쏜 게 별로 기억이 없는데 또 어저께 사격했을 때는 제가 평소에 쐈던 위치가 아니었죠. 하지만 저한테는 선택권이 없었고 이 삼삼팔 페더럴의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방아쇠를 당겼죠. 네, 한번 보세요.
Whew, I took a two shot, but there's a good meat buck. Whew, I took a two shot, but there's a good meat buck. 지금은 일곱 시 이십 분이고 지금 사슴 뿔 네 개나 여섯 개짜리인데 몸은 커요. 근데 사실 이번에 제 학생분이 꼭 사슴 고기를 가져가기 원하기 때문에 사슴을 쐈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숫사슴을 쐈습니다.
숫사슴인데 몸은 꽤 커요. 지금 한 마리 잡았고요. 또 사실 오늘 제 학생하고 같이 사냥하고 있기 때문에 사슴 고기를 꼭 주고 싶었기 때문에 제 마지막 숫사슴 태그를 오늘 썼습니다. 이제 암놈만 좀 잡으면 되겠죠? 네, 이제 일을 시작하죠.
네, 첫 발은 한 육십, 칠십 야드였는데 덩클 뒤에 있었고 삼삼팔이었기 때문에 저는 자신감이 있었지만 이 사슴이 맞고 뛰었죠. 그리고 딱 멈춰 있었을 때 아, 이제 쓰러지겠구나 했지만은 혹시나 해서 한 발 더 쐈습니다. 그리고 쓰러졌죠. 두 번째 쏜 거는 거리가 한 사십 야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muzzle brake를 쓰면은 소리가 어디서 왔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사슴들이 이 사냥꾼을 향해 올 때가 많습니다. 네, 가서 사슴을 찾죠. 가시 덩클 너무 좋네요.
아씨, 저기 보여요. 이제 가서 사냥벌이 데리고 와야겠죠? 그 나는 지금 총알 뺐고 총알 다 뺐지?
예, 예.
Unload 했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 총 내려놓고, 아, 이놈의 덩크를 어떻게 뚫고 갈 거냐인데 얼른 밟아버려. We got a lot of thorn brush here, so it's not easy. 가시덩굴이 많죠? 쉽지 않아요. 잘하고 있어. 그쵸? 그러면 밟아버려. 오케이. There is. 네, 저기 누워있죠? 음. Nice body. 몸이 좋네요. 오케이. 크네.
예.
It's a good size. Second shot이 뒤로 갔나 보다. I think, I think my second shot was kind of like a good shot. 네, 상당히 큰 숫사슴이죠. 그리고 제 미국 채널에서 한 사냥꾼이 저보고 숫사슴이나 뭐 암사슴도 마찬가지고 앞다리를 머리에 같이 묶으면 끌고 나가기가 더 쉽다고 합니다. 해서 오늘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끌고 가봐요. 어, 아, 어, 네, 다른 데 걸리지가 않으니까 더 확실히 더 쉬운 것 같으네요.
어, 그렇게 어려, 그렇게 어렵진 않.
언덕 혼자 할 수 있겠어?
어, 예.
Man, that's a big buck. 아주 큰 놈이죠. 영식 씨 힘 좋네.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언덕 올라가기. 역시 좀 젊은 사람이 나보다 훨 낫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주 좋아요. 하다가 좀 쉬었다가 숨 좀 돌리고 너무나 한꺼번에 확 해버리면 집에 가서 알아. 네, 미국 사냥꾼이 아주 좋은 조언을 줬죠. 훨씬 편해요.
오케이. 거기다 놔두고 우리 가서 총 가져오자. 네, 이렇게 몸을 열어놔야지 고기가 빨리 식죠? 그래야지 고기가 맛있습니다. 네, 저희가 좀 짐이 많기 때문에 또 사슴이 워낙 크고 해서 먼저 가서 총하고 가방을 넣어놓고 사슴을 다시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비디오 찍기도 더 편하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같이 끌기 좋을 것 같아요. 길 잘 찾네. 계속 가면 돼, 그렇게. 정말 사슴 크네요. 영조씨, thank you. 파이팅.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그 여기 가지 걸렸어.
어.
약간 피해가야 돼. 오케이. 그게 더 편해? 오케이.
그렇게 가면 그렇게 아, 이게 더 크군요.
그게 더, 그 지금 그냥 몸으로 천천히 끌고 가, 천천히. 오케이. 저게 사다리 있는 데서 약간 쉬었다 가기로 하고. 아이고, 고생 많았어.
어휴, 고생은요. 와.
크지, 정말. <laughs> 이런 큰 놈이야.
아니, 이거보다 더 큰 것도 많이 잡으셨는데.
아. 야, 이놈 진짜 고기 많이 나오겠네.
그러게요.
여기 아이작 오틴 와서 사슴을 잡기 전에 이제 커피랑 간식 좀 먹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으로 사슴을 processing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 사냥하면서 많이 배울 거라고 생각하고 아직까지 상당히 재밌었죠?
어, 정말 재밌었습니다.
같이 사냥하면서 오늘 꼭 잡아야 되는데 잡아야 되는데 하는데 역시 하나님께서 또 아주 몸도 큰 걸 보내줘서 밥맛이 나눠 먹는데 충분할 것 같습니다.
Thank you.
You're welcome. Okay, that's good. That's good. 좋아. 오, 진짜 크다.
예.
That's a big deer. 사진도 한 장 찍어주고.
네, 사슴 처치가 다 끝나면은 이 물호스로 깨끗이 닦아줘야죠. 그래야지만 또 다음 분들이 또 쓸 수 있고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남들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오케이, 깨끗이. 저로 그냥 다 밀어버리면 돼. 여기 진짜 깨끗했다. 별로 뭐 지지가 남아있는 게 없네.
오케이, 오늘 모든 과정을 다 해봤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 너무 좋았습니다. 예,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와, 한번 해보세요.
<laughs> 또 실제 해보니까 보는 거랑 실제 하는 거랑 가장 큰 차이가 어떤 거라고 생각해?
<laughs> 아, 쉽지 않고요. 이 뭐죠? 이 절대 경험이 없으면은 하기 힘들다. 예. 그,
근데 한번 같이 해보고 나니까 눈에 보이지?
그러니까요. 그래서 좋은 선생님이 있어야지 이 되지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어요.
<laughs> 저번 때 내 영상을 백 번 본 사람이 있대.
예.
백 번을 보고 하니까 자기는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해보니까 되더래.
어.
어, 앞으로 이제 오늘이 시작이니까.
예.
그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later. <laughs> 네, 오늘 정말 사냥 재밌었죠? 그리고 뭐 이게 그렇게 큰 숫놈은 아니지만 한 이 정도 사이즈면은 당연히 제 트로피 벽에 올라갑니다.